한번 가봅시다. 와, 이, 오늘 진짜 아군 전적이 계속 안 좋아요. 하면 또 개구멍이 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누구냐? 이 사람이 개구멍이네. 한시. 이 승률, 승률이 이십오 퍼센트도 안 되거든. 저걸 또 골랐네. 그거라도 해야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 졸라 안 듣죠.
부족합니다.
<laughs> 말 졸라 안 듣죠. 응? 빌드 꼬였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니, 링 찍으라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육링만 지금부터 찍어요.
작업 끝.
와, 말 졸라 안 듣네 진짜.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끝. 예, 대장님.
말을 진짜 개 안 듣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대장님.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좋았어. 가자. 좋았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송이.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연구 완료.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사령관님, 대기 중. 자, 바로 이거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준비 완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 소보조를 해주면 좋아요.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저거 못 나오거든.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작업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부속 건물 건물 완성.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런 디스쟁이들. 육십 초. 아이고 머리 아파라 자식들아. 일곱 시에 드랍 까고 있네요. 잘 보이죠? 일곱 시에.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음, 드랍이 아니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고하셨습니다. 경기 참 허허.